안녕하세요. 국회도서관과 함께 다양한 책을 소개해드리는 오늘 뭐 읽지의 홍재경입니다. 오늘은 각계 전문가의 도서 리뷰를 만나보는 코너 금주의 서평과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책도 놓치지 않고 준비했는데요. 먼저 주목받고 있는 인문 분야 도서부터 만나러 가보실까요? 첫 번째로 표구의 사회사를 소개합니다. 표준 국어사전에는 표구란 그림의 뒷면이나 테두리에 종이 또는 천을 발라서 꾸미는 일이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한국 표구의 전성기를 겪은 이기웅의 증언을 골자로 미술사학자 김경연, 국립현대미술관 지류작품 보존 담당 학예사 김미나는 표구의 유래와 기술의 발전, 광복과 한국전쟁 이후 인사동에 형성되는 표구거리 등 20세기 후반기 한국 표구와 표구사, 표구업의 역사를 살펴봅니다. 자료와 사진을 통해 이해하기 쉽게 정리된 표구의 역사, 기록되지 않았던 미술 이야기, 표구의 사회사입니다. 다음으로 과일 길들이기의 역사를 소개합니다. 최근 인간이 어떻게 과일을 활용하고 그 달콤함을 자본화했으며 우리 식탁을 풍성하게 했는가를 시공간을 아우르며 탐험합니다. 로마의 건국신화에 등장하는 무화과 나무, 호메로스가 가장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나무라고 칭송한 사과나무, 지중해의 시트러스 과수원, 미국의 사과 과수원 등 인류를 사로잡은 놀라운 과일의 여정이 책 속에 담겼습니다. 책에서 소개하는 과일나무에는 시대의 풍경과 나라 간의 상호작용, 사람들의 삶과 노동이 깃들여져 있는데요. 과일과 연관된 문화, 예술, 과일과 인류 사이에 있었던 다채로운 에피소드가 궁금하시다면 과일 길들이기의 역사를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지중해 세계사입니다. 지중해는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 대륙이 만나는 바다이며 기독교, 유대교, 이슬람 3대 종교의 중심지이자 이집트, 미노스, 미케네, 그리스, 에트루리아, 로마, 아랍 등 주요 문명이 탄생하고 쓰러져간 곳인데요. 역사학자 구인의 관점으로 바라본 지중해의 반만년 역사를 책으로 묶었습니다. 지중해의 문화, 종교, 상업의 상호작용으로 표현된 인간의 역사가 지도, 명화, 유물, 사진 등 지중해의 변천사를 담은 장엄하고 아름다운 자료와 함께 펼쳐지는 책. 세 대륙이 만나는 바다, 그 교류와 각축의 인류사, 지중해 세계사입니다. 다음은 독서의 길잡이가 되어줄 전문가의 책 리뷰를 만나보는 시간, 금주의 서평입니다. 이번 주에는 어떤 서평이 준비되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서평책은 재정전쟁입니다. 이화여대 전주성 교수는 재정전쟁을 통해 증세와 복지 확대, 문제 해법과 이념 논쟁을 넘어선 한국형 재정설계의 청사진을 제시합니다. 서평자 염명배 충남대학교 경제학과 명예교수는 최근 인구구조 고령화와 심화되는 불평등, 정치권의 복지 경쟁 등 재정지출 수요가 급증하는 상황에서 2019년 말 전 세계를 덮친 코로나19 사태의 극복을 위한 각국 정부의 재정 확대 정책에 초점을 맞춰 큰 정부의 부활과 복지 확대 경쟁, 그로 인한 재정 적자 문제 등 재정에 관련된 전반적 이슈를 다루고 있다고 서평합니다. 끝없이 늘어나는 세금, 소외된 이웃을 향한 국가의 의무, 기본소득제와 재난지원금, 연금 개혁 등에 관심 있으시다면 세금과 복지의 정치경제학, 재정전쟁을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 서평책은 자녀는 왜 부모를 거부하는가입니다. 책은 최근 증가하는 부모 자식 간 관계 단절 현상에 대해 분석하고 실질적인 해법을 제시합니다. 서평자 정윤경 가톨릭대학교 심리학과 교수는 딸과의 관계 단절을 통해 자신도 고통을 경험한 저자는 아픈 부모를 최고로 공감하며 인연을 끊는 자녀들의 마음을 날카롭게 분석하여 길고도 긴 화해의 길을 제시해준다. 작가는 부모에게서 벗어나서 자신을 찾기를 요구하는 현대사회의 가치관이 영향을 끼침을 강조하여 잘못된 양육만이 단절을 가져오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말하며 여정에서 부모가 지치지 않도록 위로를 더한다 라고 서평합니다. 부모와 자녀 간 화해의 길을 제시하는 책, 자녀는 왜 부모를 거부하는가입니다. 오늘도 국회도서관 추천 도서로 즐거운 독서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책 내용은 국회도서관 홈페이지에서, 다시 보기는 국회방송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새로운 책으로 여러분을 찾아뵐게요.